우리 만들어 볼까?
아빠가 하는 거 어때?
아빠가 해줘, 아빠가.
그래, 아빠가 해주는 거 어때?
아빠가 했죠? 자, 오케이.
아빠 이쪽으로 와봐.
자, 이거.
유빈 잘한다.
진짜.
영자, 영자.
망고 내가
빙수.
자, 유빈
이거
망고를 내가 쓸었네.
요걸로 하세요.
날카롭지는 않지만 조심하세요.
요걸로 주세요.
네.
지루함을 날려주는 망고 빙수 만들기.
나는
성민아, 여기다가 여기 이걸로 콩콩콩콩 해줘.
요거
이것도?
이것도 껍질 까줄게.
어.
오, 잘하는데.
근데 내가 힘이 얼마나 세가지고 이걸 다 해버리겠네요.
낮과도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아이들도 즐거워하니 일석이조.
망고.
이거 넣어가지고 이제 빙수로 만듭시다. 성빈이도 유빈이처럼 이렇게 망고 여기 안에 넣어줘야 되는데.
야, 똑같이. 응? 응. 됐어.
자, 여기 내려주세요. 자, 여기다가 얼음을.
내가 장식해줄게.
응.
됐어, 됐어.
됐어?
내가 장식을 해줄게. 이거지, 망고빙수. <laughs> 망고빙수 너무 많아져.
이렇게 따고 되나?
아빠가 이제 망고 자를 거야. 봐봐, 여기 이거 성빈이가 부신 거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얹을게.
던져주는 거야?
섞어서 먹으면 더 맛있게.
섞어서 먹으면 돼요. 한 번만 더 해.
응.
됐어.
이야.
됐어.
됐어. 우와.
어우, 진짜.
오, 그럴싸한 망고 빙수가 완성됐습니다.
망고빙수 만들었는데 어때요?
진짜 좋은 것 같다. 진짜 예쁨. 진짜 예쁨.
아이고, 괜찮아요?
어머.
춤추자.
괜찮아요?
괜찮아?
춤추다가 다칠 뻔했네.
야, 지금 먹으면 안 돼.
유빈이 것도 완성!
떨어지는 과수를 이용해 다양한 레시피를 개발하고 있는 부부. 오늘 만든 레시피는 성공일까요?
<laughs> 성민아 맛있어? <laughs> 유빈 맛이 어때요?
이거.
<laughs> 신나서 먹는 아이들을 보니 맛이 궁금하네요.
오, 김치 완전 잘 익었지? 근데 위에 있는 망고들은 못 먹을 것 같은데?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맛있는데?
여기 안에 얼음이 있어. 이거랑 같이 먹으면 더 시원하다.
유빈이도 아.
내 거 더 시원해.
맞아, 유빈이 게 더 맛있다.
자.
아이도 어른도 사로잡은 맛.
아. 냥.
아이들과 즐기면서 준비해 나중엔 직접 가공해볼 생각도 있습니다. 부수익을 늘리기 위해서죠.
까마귀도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 그치? 이렇게 맛있는데.
자, 아. <laughs>